작전 개시.
자, 거의 다 왔어. 방출기 배치 완료. 귀환을 요청한다.
알겠다. 본대로 귀환하라.
상황은 어때, 라이글?
주요 인구 밀집 지역에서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피해 규모와 사상자가 엄청납니다. 대피 노력이 모두 실패한 것 같습니다.
저그의 수는?
행성의 자치령 인원을 모두 포함한다 해도 우리 병력을 압도하는 수준입니다. 우리가 너무 늦었습니다, 노바.
진짜.
그런데 인류의 수호자 함대가 접근하고 있군요. 민간인들을 보호하겠다고 선언했나 봅니다.
이 사람들의 영웅이 되겠다는 속셈이군. 아니, 진짜 영웅은 우리야. 행성으로 간다.
사이오닉 방출기가 저그 대다수를 이 지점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놈들은 군락지를 짓고 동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인류의 수호자는 북쪽에 방어선을 치고 저그의 북상을 막고 있는 상황이고요. 민간인 생존자 대다수는 이 경기장에 피신했지만 지원군 없이는 버티지 못할 겁니다.
우리가 대피시킬 거야. 우리가 수호자보다 한 발 앞서 저그를 물리치면 생명도 구하고 놈들의 계획도 무산시킬 수 있어.
맞는 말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아군 밴시와 골리앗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밴시는 은폐를 할 수 있으니 쓸모가 있겠어. 저그가 눈치채기도 전에 엄청난 타격을 줄 수 있을 거야.
서두르셔야 합니다. 행성 궤도에서 차원 이동 신호가 감지되는 걸 보니 조만간 저그 지원 병력이 더 도착할 겁니다.
이곳에 밴시를 준비해줘. 그 다음엔 여기 이 지점에 기지를 구축해줘야겠어.
어려울 거 없죠. 밴시의 새 업그레이드를 개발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죠.
휴양 행성으로 유명한 티라도 나인의 외곽 지역에서 대규모 저그 병력이 목격되었다는 제보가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대피가 진행 중이지만 위험한 상황입니다. 인류의 수호자는 오늘 성명을 통해 보호를 원하는 민간인을 모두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치령도 곧 입장을 밝히기로 했습니다.
여긴 휴양행성이었습니다. 사람들 대부분이 관광객이었죠. 저그가 들이닥쳤을 때 어떻게 해볼 상황이 아니었을 겁니다. 이미 피해가 상당한 것 같군요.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저그 군락지를 스캔합니다. 저그의 수가 더 늘어나지 못하게 하려면 놈들의 부화장을 파괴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볼게.
노바, 포자 촉수가 당신 쪽으로 접근합니다. 놈이 뿌리를 내리기 전에 처치하십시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
다시 말.
핵미사일이 있으면 좀 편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좋았어, 라이글.
부화장 하나를 파괴했습니다. 아주 힘이 나는군요.
그럼 다음 부화장으로 가볼까?
두 번째 부화장도 제거됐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속도가 아주 빠르시군요, 노바.
이동 중. 싹 쓸어버릴 시간.
뭐라고 하셨죠? 장전 완료. 확인 완료. 중이야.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걸로 놈들도 타격을 좀 받을 거야.
간단하군요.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솜씨가 정말 대단하십니다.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
노바, 적의 지원 병력이 곧 도착합니다. 후퇴할 준비를 하십시오.
잘 들린다. 프로답게.
기지가 준비됐고 골리앗도 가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차원 이동 신호에 이상한 움직임이 감지되는군요. 노바, 저그 신호가 아닙니다.
무슨 일이지?
탈다림의 죽음의 함대가 이 행성을 침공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다. 군주께서 내게 인류의 수호자 제거 임무를 맡기셨. 방해하지 마라.
솔깃한 해결책이긴 하지만 인류의 수호자를 공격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민간인 사상자가 나올 테고 대피는 불가능해질 겁니다.
그렇다면 방법이 없어. 수호자 녀석들을 보호하는 수밖에.
프로토스를 물리칠 때까지만요. 저들은 보호막 투사기를 사용해 모선에 동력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모선은 현재 궤도상에 있는데 충전이 모두 완료되는 대로 인류의 수호자를 제거하는 데 동원될 것 같습니다.
저 투사기들을 파괴해야겠어. 가자.
보호막 투사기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보시죠.
최대한 빠르게 투사기를 제거하겠어. 하지만 먼저 저그 공격에 대비해 기지방어를 튼튼히 해놔야 돼.
이미 상당수의 저그 부화장을 파괴했기 때문에 놈들의 수는 현저히 줄었습니다. 저 저그들은 아주 흥미로운 변이를 발달시켰군요. 덕분에 새 기술 연구에 필요한 표본을 충분히 얻었습니다.
어떤 기술이 나올지 기대되는데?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부속 건물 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부속 건물 완성.
간단하군요. 맡겨주세요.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상태 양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일이죠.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상황은? 이동 중.
출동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무선 교신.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Mayday, Mayday. 잘 들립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뭐지? 저 자치령 테란들이 우리가 모선 보호막을 충전하는 걸 방해했다. 놈들에게 고통을 안겨주어라.
진나라가 우리 기지로 병력을 보냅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네.
골리앗 가동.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노바.
이 섬에서 뭔가 특이한 에너지 신호가 잡힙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진 몰라도 엄청나게 강력한 신호군요.
음, 좀 신경 쓰이는데? 내가 조사해볼게. 반드시 해내죠.
골리앗 가동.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원 바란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자치령 멍청이들이 말썽을 일으키는구나. 녀석들을 처리해라. 어서!
프로토스가 우리 기지로 접근합니다, 노바.
에이, 깜짝이야. 네.
골리앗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여기는 노바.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구조물에 동력원이 있어. 여기서 그 에너지 신호가 나왔나 봐. 내가 가져갈게.
아주 좋습니다. 단, 흔들지만 마십시오.
프로답게.
이번엔 확실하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출동 준비 완료.
이동 중.
자, 빨리 빨리.
있습니다.
스캔에 따르면 모선의 보호막이 거의 다 충전된 것 같습니다. 보호막 투사기 쪽으로 병력을 전진시키십시오.
우리를 공격하는 테란 병력을 당장 없애지 않으면 내 손에 죽을 줄 알아라.
방어에 집중할 시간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지원 바란다.
베스핀 광
명령대로.
무슨 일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상황은 이동 중. 다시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이동 중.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공격 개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선을 보내 저 망할 테란과 그 무리를 모조리 불태워버려라.
모선이 우리 기지로 항로를 설정했습니다. 모선을 처리할 기회입니다, 노바.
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명령대로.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라.
지원 바란다.
출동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탈다림이 물러납니다, 노바. 수호자 병력이 힘을 모아 마지막 남은 저그를 격퇴하고 있습니다. 민간인 대피가 곧 재개될 겁니다. 수천 명의 목숨을 구하셨군요.
하지만 그 공을 채가는 건 수호자 놈들이겠지.
아마도요. 그래도 황제님껜 여기서 있었던 일을 보고했으니 적어도 그분께서는 진실을 아실 겁니다.
그나마 다행이군. 그리핀으로 돌아간다.
티라도 나인의 사상자가 수천 명에 달하는 가운데 이번 사태는 새로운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프로토스가 돌아온 겁니다. 전투를 둘러싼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프로토스의 공격 목표가 저그인지 우리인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자치령군의 데이비스 장군을 연결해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장군님?
정말 비극적인 일입니다, 케이트. 모든 희생자들께 깊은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자치령이 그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프로토스의 출현에 대해서는
음.
노바, 손님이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인사하시죠. 탈다림 군주 알라라크입니다.
명줄도 짧은 것들이 왜 그렇게 죽지 못해 안달인지 모르겠군.
원하는 게 뭐야?
너와 같은 것. 인류의 수호자의 파멸. 놈들은 탈다림 전초기지를 파괴하고는 우리 죽음의 함대가 도착하기 전에 도망쳤다. 그렇게 뻔뻔한 행동에는 응징이 뒤따라야겠지. 놈들을 벌레처럼 짓밟아버리겠다. 그리고 넌 놈들의 위치를 내게 알려줄 거고 그게 네 특기라고 하던데.
어디 있는지 알았으면 벌써 거기 가 있겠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그 말은 네가 놈들의 일원이었단 말이군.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쓸모 있겠어. 아마도 기억을 복원하려고 애 좀 썼겠지. 테란의 정신은 참 쉽게 변형된단 말이야. 너에게 필요한 건 테라진이다.
테라진? 내겐 테라진이 없어.
내겐 있지. 테라진이 있는 곳으로 널 인도해 줄 테니 넌 날 인류의 수호자에게 인도해라. 거래를 받아들이겠느냐?
그래. 일단은.
좋아. 하지만 조심해라, 테란. 도전을 맞이하게 될 테니.
작전 개시.
자, 거의 다 왔어.
노바, 손님이 왔.
라고 하던데.
어디 있는지 알았으면 벌써 거기 가 있겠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테라진? 내겐 테라진이 없어.
조심해라, 테란. 도전을 맞이하게 될 테니.